양대노총 제조공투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박근혜 정권과 새누리당이 노동시장 구조개혁을 제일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고, 한국노총 산하 삼 개 연맹이 구 일째 천막농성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노총이 노사정 합의 파기를 결단하지 못하는 것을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노사정 합의에 대한 정권과 새누리당의 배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구 일오 노사정 합의는 애초부터 잘못된 것입니다. 합의가 실질적으로 시행되지 않았는데도 자본의 무차별적인 공격으로 우리 현장은 그 끝을 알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고, 정권과 자본은 노사정 합의를 명분으로 활용하면서 더욱 거세게 노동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노동자에게는 고통을 주고 노동자를 탄압하는 정권과 자본에게는 힘을 주는, 이용당하는 그런 합의는 파기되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구 일오 노사정 합의의 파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한국노총 집행부는 중앙집행위원회를 거친 다수가 인정한 합법적인 합의였고, 합의를 함으로써 정부의 노동개혁을 늦추지 않았냐 이렇게 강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다수가 우긴다 해도 파리가 새가 될 수 없죠. 악이 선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국노총 집행부에 바라는 것은 굴욕적인 합의를 통해서 자존심을 팔아서 계약의 시기를 늦추라는 것이 아니라 정권과 자본의 노동 탄압에 맞서서 당당하게 싸우라는 것이 현장의 명확한 요구인 것입니다. 지난번 중집에서 어, 김동만 위원장은 정부가 법안을 강행하거나 지침을 강행하면 노사정 합의 파기하고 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막차가 떠난 다음에 손을 흔들어봐야 소용없습니다. 막차가 떠난 다음에 손을 흔들면 그 이후에 투쟁을 조직하는데 막대한 지장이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차가운 이 거리에 나와서 외칩니다. 반노동자 정권, 박근혜 정권 박살내자고. 재벌 세상, 박근혜 세상 확실하게 바꿔보자고 강력하게 외칩니다. 그러나 적들은, 우리가 박살내고자 했던 적들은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언제나 우리를 더 세게 짓밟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구호로만 싸우고 실질적으로 적한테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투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힘을 하나로 모아서 싸워야 되는데 갈라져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꿈꾸는 참다운 세상, 또 잘못된 세상에 대한 우리의 분노, 참된 세상에 대한 우리의 꿈과 희망, 이것만 갖고는 세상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로 조직화된 노동자의 힘만이, 한국노총과 민주노총이 하나 돼서 싸울 때 그 하나 된 싸움이 전국의 모든 노동자들이 그 하나 된 싸움을 믿고 함께 떨쳐 일어나서 정말로 이길 수 있다는 각오로 단단하게 투쟁할 때, 그럴 때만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국노총 집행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노동자에게 고통을, 적들에게 힘을 주는 구일오 굴욕적인 노사정 합의 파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투쟁!